대구의 재밌는 첫 번째 이야기는 대구의 옛 지명 달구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달구란 달개 경상도 방언으로서 예전 부족국가 시대에는 동물을 숭상하는 토테미즘 사상에 의해 옛 대구의 조상들께서는 신라의 김알지왕이 달개 아래서 태어난 탄생 설화처럼 닭을 숭상했으리라 추측됩니다. 여기에 닭을 요즘의 식용닭으로 생각해서는 큰 오산입니다. 옛 우리 조상들이 숭상하는 전설 속의 동물 중에 봉황이란 조류가 있습니다. 봉은 수컷을, 황은 암컷을 이릅니다. 꼬리가 오색으로 길다랗게 늘어져 있고 벼슬이 왕관처럼 거만하게 서 있는 모습입니다. 그 모습을 상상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봉황의 나래를 기대합니다. 대구의 재밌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경주의 옛 지명 서라벌이 어원의 변천 과정을 거치면서 서울로 된 것은 모두 알고 계시지요? 서울에 가면 서라벌 고등학교가 있잖아요. 그런데 서기 육백팔십구 년 신문왕 구 년에 신라의 수도를 서라벌에서 대구로 천도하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진골 세력의 반발에 부딪혀 무산되고 말았는데요. 삼국사기를 보면 경주 서쪽에서 닭 우는 소리가 들려 그곳에 가보니 금괴짝과 흰 닭이 울고 있더라고 적혀 있습니다. 금괴짝 안에 아래서 김알지 왕이 탄생했습니다. 정확한 사료는 없으나 그 서쪽이 요즘 대구와 경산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래서 대구의 옛 지명 달구벌이나 경산 지방의 옛 소국가인 압독 압량이 모두 닭과 연관된 지명들입니다. 대구의 달성토성과 서라벌 경주의 월성토성이 거의 흡사합니다. 천마총에서 발견된 금관과 대구 비산동 제삼십칠 호 고분군에서 발견된 금동관이 출자 모양으로 거의 흡사합니다. 옛날 원시국가를 거쳐 부족국가 시대에는 서라벌보다도 달구벌이 더 큰 도시였을 것입니다. 대구의 재밌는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대구는 금호강과 그 지류인 신천으로 둘러싸여 기름진 들판을 중심으로 일찍부터 살기 좋은 자연적 조건을 갖추고 구석기 시대부터 문화의 꽃을 피웠습니다. 특히 청동기 시대의 유물인 지석묘와 고대 부족국가 시대의 고분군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러한 사실은 옛날부터 존재한 이 지역의 상당히 큰 정치 세력들과 생활상을 알려줍니다. 현존하는 전 세계 고인돌 육만여 기 중 팔십이 점 오 퍼센트인 사만 구천오백십 기가 한반도의 치중에서 있고 대구에도 약 삼천여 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 일본인들의 정원석과 근대 개발에 의해서 모두 사라지고 현재는 백여 기 정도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모두 현존한다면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는 전남 고창과 화순지방보다도 더욱 유명한 거성문화의 도시 고인돌의 도시였을 것입니다. 또 구암동, 대명동, 비산동, 내당동, 두산동, 앞산정상, 불로동 등이 토착 지배 세력의 고분군 지역이거나 고분이 현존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 고분군 역시 일제강점기부터 근대 개발사에서 거의 사라지고 불로동 지역에만 수백 기가 있을 뿐입니다.
만약에 일제의 수탈을 피하고 자연 친화적인 발전을 이루었다면 대구는 스톤헨지와 로마가 부럽지 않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공존하는 멋진 역사문화 도시가 되어 있지 않았을까요? 대구의 재밌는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대구는 풍수지리학적으로 한반도를 호랑이에 비교했을 때 비슬산과 팔공산에 둘러싸여 움푹 들어간 아늑하고 따뜻한 자궁자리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인물이 많이 탄생했었고 내란, 외환, 우환이 적었으며 육이오 때도 마지노선을 지켰고 이 나라가 위태로울 때마다 국채보상운동이라든지 각종 학생운동, 아이엠에프 때도 금모으기 운동을 최초로 시작한 곳입니다. 또 미녀도 많은 도시죠. 물론 한민족이 아플 때마다 어루만져 주다 보니 옛날부터 양명도시가 발달하였고 최근에는 세계적인 의료도시로서 각광받고 있죠. 이러한 특성은 옛날 옛적부터 이 지역이 산과 물이 맑아 사람이 살기 좋은 터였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대한민국 근대에는 부패한 여당과 맞서는 대단한 진보도시였기에 사일구 혁명의 도화선이 된 이이팔 학생운동이 시작된 곳입니다. 대구의 재밌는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대구 모노레일 삼 호선을 타다 보면 건들바위역이 있습니다. 건들바위라는 이름의 유래는 잘 알 수 없으나 예로부터 그 모양이 갓쓴 노인 같다고 해서 삿갓바위라고도 불리었습니다. 이백 년 전에는 이 바위 앞으로 맑고 깊은 신천이 흘러 많은 시인들이 이곳에서 낚시를 하며 풍류를 즐겼던 경치 좋은 명소의 하나였으며 서거정 선생이 노래한 대구 십경 중 이밤주어의 장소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조선 정조 때 시가지 일대의 하천 범람을 막기 위하여 제방을 만들고 물줄기를 다른 곳으로 돌리면서 더 이상 이곳으로 물이 흐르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바위는 조선시대는 말할 것도 없고 근대에 이르기까지 무당이나 점쟁이들이 몰려와 치성을 드렸는데 특히 아기를 갖지 못하는 부인들이 치성을 드리러 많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현재는 바위 앞으로 도로가 설치되어 당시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는데 주변을 아름답게 꾸며 시민들에게 휴식의 공간을 제공하고 특히 물이 흐르던 옛 모습을 재현해 두어 옛 정취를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여섯 번째는 청라언덕과 동무생각 이야기입니다. 대구 출신 작곡가 박태준 선생이 마산창신학교 교사 시절 노산 이은상 선생과 교분을 쌓게 되었으며 박태준 선생이 천구백십일 년부터 천구백십육 년까지 계성학교에 다녔던 자신의 집 앞을 지나던 한 여고생을 잊지 못했던 짝사랑이 작곡의 동기가 됐다는 것입니다. 동산은 그가 현재의 제일교회 옆 삼일운동 계단을 지나 등교하던 길이었습니다. 그 여학생은 한 송이 흰 백합 같은 절세의 미인이었지만 박태준 선생은 내성적인 성격 탓에 말 한마디 붙여보지 못했으며 그녀는 졸업 후 일본으로 유학을 떠나버렸다고 합니다. 이은상 선생이 이 사연을 듣고 노랫말을 써줄 테니 곡을 붙여보라고 박태준 선생에게 권유함으로 탄생한 것이 동무생각입니다. 동무생각에 등장하는 청라언덕은 풀을 청 담쟁이 라를 쓰고 있는데 이 청라가 지금도 푸른 담쟁이로 뒤덮은 동산병원 내 선교사 사택 일대의 언덕을 말한다고 합니다. 동무생각이 청년 박태준의 로맨스를 담고 있다는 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후 그 여고생이 당시의 신명여자학교 학생이냐, 대구 공립여자보통학교 학생이냐 하는 논란도 한동안 호사가들의 입에 오르내리기도 하였으나 공교롭게도 경북여고 교화가 백합이었고 경북여고 개교는 천구백이십육 년인데 비해 신명여고 개교는 천구백칠 년으로 동무생각 작곡 시기보다 빠르기 때문에 신명여자학교가 맞다는 것입니다. 또한 당시 박태준 선생의 집과 신명여자학교의 등굣길은 일치한다는 점도 이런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또 동무생각 삼 절에 나오는 가사 서리바람 부는 낙엽동산 속 꽃진 연당에서의 연못은 동산에 물을 대주던 선왕당 못이라는 것도 이번에 밝혀졌습니다. 이 연못은 천구백이십삼 년 서문시장 확장과 함께 메워졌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일곱 번째 이야기는 서문시장 이야기입니다. 조선시대 삼 대 시장은 평양시장, 강경시장, 서문시장입니다. 서문시장은 영남권 최대 전통시장으로서 옛 이름인 대구시장은 원래 대구 북문 밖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이십삼 년 일제에 의해서 지금의 위치로 왔는데요. 본래 지금의 서문시장 자리에는 천왕당이라는 못이 있었습니다. 비산동, 내당동에 있던 여든여덟 개의 고분을 헐어서 그 흙으로 못을 매립하여 지금의 서문시장이 서게 된 것입니다. 이 천왕당 못에는 처녀귀신의 전설이 전해 내려옵니다. 옛날 천왕당 못에는 선남선녀들이 즐겨 찾았고 봄 가을이면 근처의 여자들이 모여 놀이를 하곤 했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처녀가 이곳의 남자에게 희롱을 당한 뒤 처녀는 비관하여 이곳 천왕당 못에 빠져 죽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 뒤 이 못은 매립되고 서문시장이 들어섰는데 그때 죽은 처녀 귀신이 자신의 한서린 죽음을 기억하기 위하여 서문시장에 자주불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시장의 상인들은 잦은 화재가 처녀 귀신의 억울한 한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원혼을 달래주는 굿을 올려주기도 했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여덟 번째 이야기는 왕건과 관련된 대구의 지명유래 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신라 경애왕 때 당시 신라의 땅이던 팔공산에 후백제의 견훤이 쳐들어옵니다. 당시 힘이 없던 신라의 경애왕은 고려 태조 왕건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고 이에 왕건과 견훤은 팔공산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하지만 왕건은 팔공산 전투에서 크게 패하게 되고 왕건과 외모와 체격이 비슷한 신숭겸 장군의 지략으로 장군이 대신 죽음을 맞이하면서 왕건은 무사히 동쪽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팔공산 전투에서 왕건의 군사가 크게 패하였다고 하여 깨질파, 군사군 파군제라는 지명이 유래되었습니다. 당시 공산으로 불리던 팔공산도 왕건의 여덟 장수를 잃었다고 하여 팔공산으로 유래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파군제 삼거리에는 목 없는 시체로 돌아온 신숭겸 장군의 동상과 가묘가 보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신숭겸 장군의 진짜 묘는 춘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고려 태조 왕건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자기의 명당 묘자리로 봐둔 춘천 땅에 목 없는 시체로 돌아온 신숭겸 장군을 기리기 위하여 황금으로 두상을 만들어서 이곳 묘자리를 하사하게 됩니다. 지금 춘천 신숭겸 장군의 묘는 황금두상의 도난을 우려해 가짜 봉분 두 개를 포함해서 총 세 개의 봉분을 갖추고 있으며 평산신씨 후손들이 계속해서 관리해오고 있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아홉 번째 이야기는 왕건과 관련된 대구의 지명유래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왕건이 이 마을을 지나면서 병사들에게 경계를 게을리하지 말고 태만함이 없도록 하라라고 말한 데서 비롯되었다는 설과 이 마을 사람들이 부지런하고 태만한 자가 없는 곳이라 하여 무태라는 지명이 유래되었습니다. 무태에서 동화천을 따라 북동쪽으로 가다 보면 왕건이 이 지역을 지날 때 마을 선비들의 글 읽는 소리가 낭낭하게 들려와 연경이라는 지명이 유래되었습니다. 왕건이 잠시 어떤 마을에 들렸는데 이곳에 오니 젊은 사람들과 아이들만 있고 노인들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불로동이라는 지명이 유래되었습니다. 불로동 고분군에는 약 이백여 기의 고분이 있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열 번째 이야기는 왕건과 관련된 대구의 지명유래 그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왕건이 견훤에게 패하여 패잔병을 이끌고 불로동을 거쳐 동쪽으로 도망가다가 이곳에 이르러 견훤의 추격병이 없음을 알고 얼굴에 수심을 풀었다는 데서 풀릴 채 나단 해안이라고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동쪽으로 도망가다가 이곳을 지나면서 날은 반야이고 중천에 달이 떠 있어서 이곳이 반야월이라 유래되었습니다. 또한 율하동의 숙종대왕이 야행시 도착할 때쯤 초생달이 있었다 하여 반야월이라 명명했다고도 합니다. 숙종이 민정시찰로 경제시책을 확인하기 위해 돈지봉 아래 작은 고을에 사는 촌로와 밤늦게까지 세상살이며 나라 이야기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대왕께서 돌아갈 때쯤 당신 소원이 있으면 말해보시오 라고 하니 이 작은 고을에 사는 촌로가 무슨 큰 소원이 있겠소. 그런데 이공, 내가 사는 이 고을에 아직 이름이 없소. 이름 하나 지어주시지요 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숙종께서 거참 아직 고을 이름이 없다니 하면서 밖을 보니 밝은 밤하늘에 반달이 떠있길래 반야월이라 이름을 지어주었다고 합니다. 후삼국 말기 왕건과 견훤의 공산전투에서 왕건이 파군제 부근에서 대패하여 계속해서 동쪽으로 도망가던 중 이 지역에 도달하여 환성산 줄기의 초래봉 쪽으로 피신하여 내려오다 날이 새자 마음을 풀고 마음이 안심되었다는 뜻에서 지명인 안심이 유래되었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열한 번째 이야기입니다. 조선 선조 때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명나라에서는 이여송을 총사로 하여 구원병을 파견하였습니다. 이때 그의 부하로 수류지획주사라는 직함을 가진 두사충이라는 장수가 같이 참전하였습니다. 그는 이여송의 일급 참모로서 군대가 진을 칠 때 지세를 살폈으며 전략 전술을 협의하였고 또한 풍수지리에도 능통한 인물이었습니다. 두사충은 이순신 장군과도 교분이 두터웠다고 합니다. 그는 임진왜란이 끝나자 본국으로 돌아갔다가 정유재란 때 다시 그의 매부인 진린 도독과 함께 우리나라에 와서 이순신 장군과 재회하게 되었으며 이때 충무공이 두 번씩이나 조선을 도우러 온 그에게 반가움을 표한 시를 건넸다고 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두사충은 본국에 돌아가지 않고 귀화하여 이곳 대구 앞산 밑에 자리를 잡고 살게 되었으며 고향인 명나라가 그리워서 합산 최정산 밑에 제단을 모셔놓고 고향 쪽을 향하여 절을 올렸다고 합니다. 고국인 명나라를 그리워하며 이곳 마을 이름을 큰 명나라라 하여 대명동이라 하였다고 합니다. 대구에서 경산으로 가는 대로의 형제봉 기슭에 모명재라는 재실이 있습니다. 이곳은 명나라 장수로 조선에 와서 대명동에 살았던 두사충의 후손들이 명나라를 사모한다라는 뜻으로 그를 모시는 재실을 만들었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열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대구 중심의 달구벌 대로와 중앙대로, 지하철 일 호선과 이 호선이 교차하는 대구 최고 교통의 요지가 바로 중구 반월당입니다. 이곳에 일제강점기 시절 대구 약전골목에서 상업으로 돈을 많이 모은 차병곤 씨가 대구에서 한국인 최초로 백화점을 세우게 됩니다. 건평 육십일 평의 이 층 목조 건물로 세워진 백화점의 주요 취급 품목은 여학생들의 수예품이 주종을 이루었으며 따라서 고객도 주로 여학생이었습니다. 약 칠십여 년 전만 해도 수양버들과 아카시가 우거진 야산에 세워진 이 백화점 이름이 바로 반월당입니다. 대구 중구 덕산동을 아우르는 반월당이라는 명칭이 바로 지금은 사라진 이 백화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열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팔공산 파군제에서 견훤에게 크게 패한 왕건은 동쪽으로 도망을 가다가 다시 대구 앞산 큰 골로 와서 삼 일 동안 굴 속에서 숨어 지내게 됩니다. 이 굴이 왕굴이며 왕굴에서 살아남은 왕건은 신라 영조대사에게 이곳에 사찰을 짓도록 명합니다. 그래서 사찰의 이름도 왕건 자신이 숨어 있었다고 해서 숨을 은자 자취적을 사용해서 은적사입니다. 은적사는 앞산공원 중턱에 위치한 규모는 크진 않지만 천년 사찰입니다. 푸른 숲과 맑은 공기, 각종 위락시설이 어우러져 있어 대구 시민들이 즐겨 찾는 앞산공원은 비슬산 또는 대덕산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전국에서 두 번째로 등산객이 많은 앞산에는 골짜기가 많기로 유명한데 큰골, 고산골, 안지랑골 등 비교적 크고 이름난 골짜기가 있는가 하면 용두골, 매자골, 달비골 등 작고 아담한 골짜기도 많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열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대구 앞산에는 예로부터 고려 태조왕건과 얽힌 이야기가 전해오는 사찰이 세 곳 있습니다. 이중 앞산 안지랑골에 자리한 안일사는 옛날 태조왕건이 팔공산에서 후백제 견훤과 맞서 싸우다 대패한 후 팔공산을 떠나 피신하면서 은적사에서 몸을 숨기고 이곳에 와서야 편안히 쉴 수 있었다고 해 안일사로 이름 지은 곳입니다. 지금도 안일사가 위치한 안지랑골 안에는 왕건이 숨어들었다는 왕굴이 남아있습니다. 안일사는 원래 신라 경순왕대에 창건한 사찰로 이미 오랜 역사를 간직해오고 있었습니다. 앞산은 흔히 비슬산 혹은 대덕산이라고 불리워지고 있으나 안일사가 자리한 곳은 보통 비슬산이라고 부릅니다. 달성 현풍에 걸쳐 있는 비슬산은 예로부터 수많은 사찰이 산재하고 있는 한국 불교의 또 다른 영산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안일사가 자리한 곳 역시 비슬산 중턱으로 멀리 대구 시내가 아름답게 조망되는 자리에 있어 시민들과 순례자들의 꽉 막힌 마음속을 탁 트이도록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또한 안일사는 일제강점기 동안 독립운동가들이 비밀리에 국권회복운동을 펼쳐나간 뜻깊은 장소이기도 해 우리 독립운동사에 있어서 역사적 성지라는 사실도 안일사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천구백십오 년 일월 십오일 윤상태 서상일 이시영 등 십삼 인이 이 절에 모여 우리나라의 광복을 위해 일할 것을 서약하고 조선국권회복단 중앙총부를 조직한 바 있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열다섯 번째는 태조 왕건이 머물던 곳 임휴사 이야기입니다.
대구 시민의 휴식처인 앞산에는 예로부터 고려 태조 왕건과 관련된 이야기와 사찰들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한창 후백제의 견훤과 접전을 벌일 무렵 수세에 몰린 왕건이 이곳 앞산에 이르러 은적사, 안일사, 임휴사 등지에서 머물면서 마음을 다스리고는 훗날 고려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됩니다. 특히 임시로 쉬어갔던 절이란 뜻의 임휴사는 태조 왕건이 계속적인 패배로 지친 심신을 부처님 전에 달래어 심기일전하고 다시 전장에서 승리를 하게 된 계기를 마련한 유서 깊은 호국도량입니다. 특기할 만한 문화재는 없으나 절 위쪽 굴 속에 석샘이라는 약수터가 있으며 위장병에 특효가 있는 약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구전에 의하면 이곳에는 석두암이라는 암자가 있었고 당시 이 샘의 천장에서는 쌀이 떨어졌는데 행자가 욕심을 부려 부지깽이로 쑤신 뒤 물로 변하였다 합니다. 이 약수는 수십 년 전 위장병으로 고생하던 동네 노인에 의해서 발견되었습니다. 대구의 재밌는 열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에 부엉새도 울었다오 나도 울었소. 가랑잎이 휘날리는 산마루턱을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리웁구나. 작곡가 박시춘 선생님에 의해 작곡되어 가수 현인 선생님에 의해 천구백사십육 년에 불린 비내리는 고모령은 일제제국 시대의 고향을 등지고 타향으로 떠나야 했던 사람들의 슬픔을 담은 노래로 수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던 유행가였습니다. 비 내리는 고모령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가 바로 구전되고 있는 고모령의 전설 때문이었습니다. 고모령은 대구시 동촌 유원지 부근에 있는 인터불고 호텔과 만촌 자전거 경기장 사이의 길을 통해서 고모리와 고모역으로 넘어가는 고갯길입니다. 이 야트막하고 조그마한 고갯길이 바로 고모령입니다. 오래전부터 이 지역에 전해지는 이야기로 오누이 힘겨루기 전설이 전해집니다. 옛날 옛적에 이 마을에는 남매를 데리고 사는 홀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매는 힘이 어찌나 센지 나라에서 그 힘을 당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특히 누이 동생은 여자였지만 오빠에게 전혀 뒤지지 않을 정도로 힘이 대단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모두 칭찬하고 부러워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보다 누이 동생을 더 칭찬하고 아끼는 것을 본 오빠는 점점 심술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흥, 계집애 주제에 남자인 나보다 힘이 셀 리가 없는데 사람들은 왜 동생만 이뻐하지? 그렇지, 내가 누이와 힘겨루기 시합을 해서 내가 이기는 것을 마을 사람들에게 보여줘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다져먹은 오빠는 어머니가 외출한 날을 골라 시합을 하리라 작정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볼일을 보러 외출한 틈을 타서 오빠는 누이 동생을 들판으로 불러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남매가 사는 마을 주변에는 산이 없고 평지만 있었습니다. 들판으로 불려나온 누이 동생은 의아한 표정으로 오빠를 쳐다보았습니다. 오빠는 누이 동생의 감정을 건드리기 위해 살살 약을 올렸습니다. 내가 요즘 보니까 내 힘이 많이 약해진 것 같아서 걱정이 돼서 그런다. 약이 오른 누이 동생은 오빠의 계획에 말려들어 그만 자신의 힘이 줄어들지 않았음을 증명하기 위하여 오빠와 힘겨루기 내기를 하자고 제안하게 됩니다. 오빠는 못 이기는 척하고 동생과 내기를 시작했습니다. 들판에 있는 흙을 파다가 산을 쌓는 것인데 해질 때까지 누가 높게 쌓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열심히 흙을 퍼날라다가 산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오빠는 저고리의 앞서프로 흙을 날라다 산을 쌓았고 누이 동생은 치마폭으로 흙을 날라다 쌓았는데 해가 질 때 서로 비교를 해보니까 누이 동생이 쌓은 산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이에 심술이 난 오빠는 누이 동생이 쌓은 산을 발로 뭉개버렸습니다. 그리하여 두 개의 봉우리 중에 뭉툭하게 된 것이 누이 동생이 쌓았던 봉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후 이 두 봉우리는 형제봉 혹은 남매봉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볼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어머니는 남매가 서로 싸우는 것을 보고 자식을 잘못 키웠다는 죄책감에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마을을 나와서 작은 고갯길을 넘어가던 어머니는 차마 그냥 갈 수 없어서 그곳에서 고개를 돌려 남매가 있는 곳을 돌아보았다고 하여 돌아볼 고에 어미 모자를 써서 고모령이라고 불리워지게 되었습니다.